유튜브 쇼츠 수익 창출 한 달 만에 월 수익 500만, 그리고 인스타 릴스 500만 뷰 가능할까요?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현재까지의 제 채널 상황을 공유하겠습니다. 먼저 주특기 효율화 채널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11월 수익이 180만원 정도였는데요. 최종 193만원으로 마감을 했었고 현재까지 28일 수익이 460만원 정도입니다. 12월만 보면 현재까지 약 400만원이네요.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 별로 안 올리던 기간이 포함된 28일이라서 조만간 500만원 돌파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 채널의 경우 아무래도 익숙하고 시간이 많이 안 걸리다 보니 최대한 1일 1 영상 하려고 노력 중인데요. 무엇보다 일단 최근 쇼츠 RPM이 미쳤습니다. 연말 효과와 고환율 그리고 음원이 사라진 영향이 합쳐져서인지 최근이 쇼츠 시작하고 개인적으로는 가장 높은 수준의 평균 RPM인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최근 뻥뷰 279만, 유효 조회수 159만을 기록한 날의 수익은 무려 61만원으로 수익이 조회수당 0.4원에 육박합니다. 이 컨텐츠는 불과 올해 중반만 해도 단가가 0.2원에서 0.25원 정도였는데 거의 음원이 있는 듯한 수익이네요. 덕분에 최근 이틀 동안 120만원이란 수익을 기록했는데 예전 제 메인 채널이 생각나며 씁쓸해졌습니다. 요즘 분위기면 이전 채널 혼자서도 이번 달 3천은 넘었을 것 같은데 그립네요. 여러분의 요즘 RPM은 어떤지 궁금합니다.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리고 쇼핑 채널의 경우 확실히 예전보다 경쟁이 치열해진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차별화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하고 최근 쇼핑 채널 한 개는 기획을 좀 바꿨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이렇게 기획을 바꿀 때는 자료조사가 필수입니다. 우리가 아는 템플릿 또는 유사한 내용의 쇼츠가 국내 유튜브에 얼마나 되는지 조사하고 결정하시면 됩니다. 저는 템플릿을 바꾸고 상품군을 조금 더 좁히는 방향으로 변경했습니다. 현재 쇼핑 쇼츠로 운영하고 있는 제 채널은 총 2개인데요. 개인 사정상 한 개는 거의 쉬고 있는데 쇼핑 쇼츠는 적은 조회수로도 가끔 운 좋게 높은 수익이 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확실히 인스타가 아닌 유튜브에서는 쇼핑이라도 조회수가 깡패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. 인스타는 조회수보다는 댓글수가 중요하기에 조회수와 수익이 딱히 비례하지는 않는데요. 실제로 1만위대 댓글이 하나도 안 달린 경우 수익이 없다시피 했고 몇 천짜리 영상도 댓글이 수십 개 달리면 수익이 발생합니다. 반면 유튜브는 제품 소개가 주제라도 조회수가 증가하면 거의 정비례에 가깝게 제휴 수익도 크게 증가하는 듯 합니다. 이게 유튜브가 더 편한 점이긴 하죠. 그래서 제 여건에 맞게 우선 한 채널부터 좀 더 활성화시키는 걸 목표로 하는 전략으로 변경했습니다. 사정상 영상도 많이 못 올리고 있다 보니 여전히 쇼핑 쇼츠 채널 2개 합쳐도 이번 달 수익이 아주 작습니다. 제품 인스타그램은 잠시 멈춘 상태이고 브랜딩 계정은 팔로워 8,000 돌파하고 첫 500만 뷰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아직 영상당 평균 조회수도 좋고 단순히 조회수가 높은 것뿐 아니라 조회수 잘 나오게 기획한 영상들이 실제로도 꽤 타율이 좋다는 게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. 최소한 이 카테고리에 대해서는 인스타감을 잡아가고 있다는 것이니까요. 아직 수익은 없습니다. 보시다시피 확실히 제가 잘했던 분야는 결국 괜찮은 수익화를 해낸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여러분도 유튜브에 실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 더 분석하고 연구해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구독자 100명이 되면 이벤트로 구독자분들 몇 명을 선정하여 무료 채널 컨설팅을 해드려볼까 합니다. 아직 구독 안 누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